누가복음 5장 16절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아멘. 주여, 예수님 닮기를 원합니다. 바쁘신 와중에서도 기도를 중요하게 여기사 무리를 떠나 기도하러 가셨으니 그 모습을 본받기 원합니다. 수많은 무리가 소문을 듣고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주님은 기도하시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가셨나이다. 좁은 소견으로는 말씀을 전하는 일이 중요하고 병을 고치는 일이 중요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일이 더 중요한 일이라고 여겨지는데 주님은 기도하는 일을 다른 일보다 중요하게 여기셨나이다. 우매한 종을 용서하여 주소서. 다른 일들은 사람과의 관계이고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이니 기도를 앞세우게 하소서. 능력은 하나님에게서 나오니 기도 없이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기도 없는 능력도 없나이다. 사랑하는 주님, 바쁘다는 핑계로 기도를 게을리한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기도를 쉬지 말게 하시고 기도에 항상 깨어있게 하소서. 더 많이 기도하게 하시고 습관처럼 기도하고 평생 기도하면서 주님과 교제하게 하소서. 주여, 기도에 깨어있게 하소서. 주님이 어떻게 기도하셨는지, 얼마나 기도를 중요시 여기셨는지 상고하여 보고 주님처럼 기도하며 살게 하소서. 주여, 기도에 불을 주소서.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의 능력을 주시고 믿음의 능력을 주시며 사역의 능력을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